여러분, 전 세계 식량위기 터졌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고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세계 식량 가격 지수입니다. 백사십 점 칠이에요. 이게 이월달 기준입니다. 이 정도면 그냥 예, 식량위기 터졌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 집계를 처음 잡은 이후로 최대치입니다. 최대치. 지금까지도 여러분 계속 높았어요. 적지 않았습니다. 일월에도 백삼십오 점 칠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세계 식량 가격 지수가. 그런데 이월에는 백사십 점 칠까지 갔으니까 그 어느 때보다 지금 높이 올라간 거예요. 높이. 이게 여러분, 예, 이게 식량 가격 지수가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것은 전무후무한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반적으로 백 기준이라, 기준이 되는 백은요, 이천이 년에서 이천사 년의 평균치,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이 삼 년 동안의 평균치를 백으로 잡았거든요. 백으로 잡았는데 지금 식량 가격 지수가 백사십 점 칠이라는 것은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충격적이라는 겁니다. 아랍의 봄이라고 해서 이천십 년 이월에 예, 지수가 굉장히 높았었거든요. 그때보다도 삼 점 일 포인트가 높은 수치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세계 식량 가격 지수는 굉장히 높이 올라가요. 여러분 이 정도면 결국 말입니다. 세계 식량에 지금 위기가 터졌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게 하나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곡물은 곡물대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유지류는 유지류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예, 육류나 유제품, 설탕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안 올라가는 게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당장 말입니다. 옥수수만 하더라도 옥수수가 지금 곡물 가격 지수에 많이 영향을 미치거든요. 옥수수가 예, 수출을 안 하고 있으니까 이 곡물 가격 지수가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삼 퍼센트까지.
예, 이게 유제품 가격 지수도 팔 점 오, 아니, 육 점 사 퍼센트가 올랐고요. 식물성 기름도 팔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뭐 이 정도까지 오를 정도니까 이게 심각하죠. 이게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같은 경우는요, 예, 식물성 기름 있잖아요. 그 중에 해바라기 씨유, 해바라기유 수출은요 팔십 퍼센트나 차지합니다. 그러니 이게 점점 충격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제가, 제가 세계 식량위기 터졌다 이렇게, 예, 제목을 다른 뜻은요, 이게 가격도 가격이지만 가격 폭등도 가격 폭등이지만 심각한 것은요, 식량을 지금 안보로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식량을 안보로. 당장 말입니다. 헝가리, 헝가리 농무부는요, 식량 가격 상승을 이유로요, 곡물 수출 중단했습니다. 헝가리도 곡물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여기도 중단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아르헨티나도 밀 있잖아요. 밀. 밀에 대한 국내 공급망에 대한 것을 제대로 지금 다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스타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게 밀을 수출 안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도 여러분도 알다시피 세계 곡창지대 삼 대 곡창지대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예, 삼 대 곡창지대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미국의 캘리포니아, 그리고 아르헨티나 이렇죠. 그죠? 예, 그런데 여기도 지금 말도 못하게 어렵고요. 터키는요, 아예 곡물 수출에 대해서 정부가 통제하고 있습니다. 몰도바도요, 옥수수, 밀, 설탕에 대한 수출 중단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여러분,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문제지만 식량 자체를 안보로 다루고 있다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누구에게 문제가 되냐고요? 전 세계에 문제가 되는데요. 그 중에서 대한민국의 문제는 더 심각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게 곡물 자급률이 그야말로 꼴등이에요. 꼴등. 예, 꼴등입니다. 일본이 이십구 점 칠인데 비하면 대한민국은 이십오 점 오밖에 안 됩니다. 이십오 점 오. 스위스가 사십육 점 이구요. 스웨덴은 칠십 점 팔, 영국은 팔십이 점 구예요. 독일은요 백사 점 칠입니다.
미국은 백삼십오 점 칠이에요. 거기에 비하면 대한민국은 진짜 형편없죠. 예. 전 세계가 이미 저는 식량 위기라 그러면요, 대한민국은 식량 위기가 아니라 그냥 식량 부족입니다. 부족. 왜냐고요? 여러분 보세요. 쌀 외에 작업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제이의 주식이라고 하는 밀 보세요. 밀은요, 자급률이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것도 이천십구 년 기준이에요. 이게 여러분 식량 자급률에 대한 통계 자체가 이천십구 년께 나와 있다는 게 여러분 그만큼 말입니다. 국가에서 관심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국가에서요. 이게 이천이십 년 기준은 나와 있어야 되는데 별로 나와 있지가 않아요. 옥수수는 삼 점 삼 퍼센트, 콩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 다른 나라보다도 여러분, 다른 나라보다도 대한민국의 식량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저는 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그만큼 말입니다. 식량위기에 대한 공포는 예, 저는 커진다고 봅니다. 여러분, 저는 문재인 정부가 물가 대책을 하고 있다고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게다가 말입니다. 문재인 정부 내내 예, 갈라치기만 해봤지 농업을 진흥시킨다든가 농업을 발전시켜서 선진농업으로 바꾸겠다든가 이런 정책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한 번도 들어보시지 못했을 겁니다. 전 세계는 식량 안보라고 해서 예, 식량 자체를 안보 차원에서 다루고 있는데 대한민국은요, 있는 농지에도요, 예, 태양광 발전소나 만들고 있으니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있는 농지를 태양광 발전소로 말입니다. 다 쓰레기처럼 만들어 버렸어요. 저는 참 문재인 정부가 예, 대한민국을 모르는구나. 그들은 그들의 편에서만 어떻게 생각을 했구나. 국민들의 편익이나 예, 국가의 번영은 눈곱만 치도 관심 없고 자기들의 권력을 더 유지시켜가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구나. 저는 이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저는 그 어느 때보다 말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해요. 뭐 저도 시골에 땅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도 모르겠는데요. 예, 이게 선진농법으로 말입니다. 예, 이게 아이티가 우리는 잘 발달돼 있으니까 누가 얼마만큼 심는, 시, 저, 심는지 이런 것도 파악을 해서요. 이게 물량 조절까지도 감안한다면 대한민국의 여러분 농업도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정부가 아이티 기술이 그렇게 발전돼 있는데도 농업의 통계도 제대로 안 나와요. 파종할 당시부터 말입니다. 이게 계도를 하면 되거든요. 이번에 양파 파동 또 일어났잖아요. 예, 양파 그 밭을 트랙터로 갈아엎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지거든요. 작년에는 호박을 또 갈아엎었죠. 그 전년에는 아마 대파를 갈아엎었는가 그랬을 겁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도대체가 아이티 강국, 아이티 강국 하는데 농업 쪽에서는 아이티가 제대로 저는 전달이 안 돼 있다고 생각해요. 예. 진짜 국가를 위한, 예, 그 정부, 국민을 위한 정부라면 저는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철두철미하게 말입니다. 농지를 늘려서 저는 밀농사 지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독일은요, 자급자족률이 보세요 여러분, 독일 백사 점 칠이에요. 영국도 팔십이 점 구입니다. 왜 우리는 자급률이 이십오 점 오밖에 안 되는 겁니까? 이게 전부 다 포퓰리즘으로, 예, 이게 퍼주기 하다 보니까 그렇거든요. 생산성도 떨어지고, 예, 농업의 과학화도 떨어지고요. 농업의 정보화도 떨어지고, 그러니 이게 늘 매년 발생했던 일이 계속 발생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되든지 이 농업의 아이티와, 예, 농업의 정보화를 굉장히 빨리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요, 그 어느 때보다 강한 농법들이 많이, 예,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 참 많이 해봅니다.